안철수 의원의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촉구를 환영합니다. 민주당은 제도의 장단점을 떠나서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고, 또 지방자치가 중앙정치에 예속되는 것을 피하라는 국민들의 요구를 따르라는 안 의원의 요구에 주장에 공감합니다. 민주당은 민주당과 뜻을 같이 하는 모든 국민과 모든 세력의 힘을 모아서 반드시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관철할 것입니다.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권은 더 이상 국민의 뜻을 거역하지 말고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받아들이고 이를 위한 법 개정에 동참할 것을 촉구합니다. 어, 이어서 새누리당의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공약 파기 시도의 문제점, 그리고 왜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째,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는 새누리당의 주장과는 달리 위헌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천삼 년 위헌 판결은 후보의 정당 표방을 금지한 것입니다. 정당공천 폐지는 위헌 심판의 대상도 아니었습니다. 위헌을 판단하는 근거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상식적인 수준에서. 첫째, 주권재민의 원칙을 어겼는가? 둘째, 사회 공공질서를 해쳤는가? 셋째, 국민 개인의 권익을 침해했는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는 위 세 가지 어떤 기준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당의 기득권이 훼손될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정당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혁신을, 정치 혁신을 하자는 것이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약속의 기본입니다. 둘째, 국민은 정당공천 폐지 약속 파기를 준엄하게, 약속 파기의 책임을 준엄하게 물을 것입니다. 약속은 지키기 위해 하는 것이지 깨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약속은 정치와 사회와 국가의 존립 기반입니다. 약속을 필요에 따라서 깨도 된다고 하면 정치는 물론 사회와 국가의 존립 기반이 흔들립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번번이 합당치 않은 이유로 깨고 그것이 아무렇지도 않게 용납된다면 앞으로 대통령 선거는 거짓말 경연장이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박근혜 정권의 약속 파기에 대해 매섭게 질책하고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셋째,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주장이, 아, 폐지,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 공약을 파기하려는 시도가 매우 정략적이라는 것입니다. 새누리당의 잘못된 공약이었기 때문에 새누리당과 민주당이 공동으로 사과하자는 주장은 새누리당이 잘못된 공약을 위헌 여부를 묻지도 따지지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오직 표에 도움될 것 같으니까 국민들과 거짓말 약속을 했다는 스스로의 고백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지방선거가 오니까 지방선거에서 정당의 기득권을 내려놓기 싫다는 자기 고백입니다. 넷째, 국민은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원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해야 하는 이유로 지방의 중앙예속, 그리고 행정의 정치예속, 또 기초단체장과 기초의원 후보자의 정치권 줄대기 폐해를 봐왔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민주당은 국민의 뜻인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반드시 관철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번 주부터 민주당의 뜻에 공감하는 모든 세력과 국민들과 함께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를 위해서 다양한 다각적인 노력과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